이어서 바른 시각으로 보는 바른경제 시간입니다. 한남대 글로벌 아이티 경영학과 강신철 교수 전화 연결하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예. 어, 지난 팔 일 국회 본회의에서 산업재해의 기업과 경영자 처벌을 강화하는 중대재해처벌법, 어, 제정안이 드디어 통과가 됐습니다. 오늘 이 법안과 관련돼서 좀 얘기를 나눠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어, 이 중대재해처벌법 주요 내용을 먼저 좀 설명을 해주시죠.
예, 이번 재해처벌법 개정안은 그 중대재해를 산업 현장에서 발생하는 그 중대산업재해와 아, 시설 이용자가 피해를 입을 수 있는 그 중대시민재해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두 가지로 이렇게 재해가 나뉘어져 있군요.
예.
예.
그 중대산업재해라는 거는 이제 사망자가 한 명 이상인 재해이고 또 육 개월 이상 치료가 필요한 부상자가 두 명 이상인 재해를 뜻하는 거고요.
예.
중대시민재해는 이제 공중이용시설이나 또 교통수단 이런 걸 이용하다가 이제 관리 부실로 사망자가 한 명 이상 그 재해를 입거나 이 개월 이상 치료가 필요한 부상자가 열 명 이상이 나왔을 때 재해를 말합니다.
아하. 예.
그래서 이제 산업재해나 사고로 노동자가 숨지면 중대산업재해에 해당하는데 이때 해당 사업주나 경영 책임자는 일 년 이상 징역이나 십억 원 이하 벌금을 내야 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법인이나 기관에게도 오십억 원 이하 이제 벌금형에 처하고요.
예. 그 산업재해로 일단 이제 노동자가 많이 다치게 되면, 어, 처벌이 일단 강화가 된 거죠, 기존보다는.
그렇죠. 그, 그러니까 월, 이게 한 이십 년 전부터 있었던 그 법안인데 이제 이게 통과가 된 거고요.
예.
그, 또 산업재해가 여러 명 다치는 경우에는 또 처벌이 더 강화됩니다. 그래서, 어, 노동자가 여러 명 크게 다친 산업재해 발생하면 경영 책임자가 칠 년 이하 징역이나 일억 원 이하 벌금 또는 이제 법인이나 기관한테는 십억 원 이하의 벌금을 매기기로 하죠.
음. 예. 하지만은 노동계 그리고 정의당이 냈던 중대재해기업처벌법보다는 상당히 수위가 낮아진, 그리고 정부안보다도 이게 지금 수위가 낮아져서 여러 비판의 목소리가 있거든요.
예. 예, 맞습니다. 그 초안보다 많이 낮아졌는데요. 초안에는 사망사고 발생 시에 그 경영 책임자에 대한 처벌이 이 년 이상 유기징역 또는 이제 오억 원 이상의 벌금이었는데 이게 이제 일 년 이상 징역 또는 십억 원 이하 벌금으로 이제 결정이 됐고요.
예.
또 손해배상액은 초안에서는 어, 그 발생한 손해액의 다섯 배 이상 혹은 또 세 배 이상 열 배 뭐 이런 식으로 문구가 있었는데 이게 그냥 일괄적으로 다섯 배 이하로 이렇게 낮아졌습니다.
예.
어쨌든 뭐 초안보다는 어, 여러 가지 측면에서 많이 후퇴한 어, 이 법률이다라는 것이 이제 노동계의 강한 비판의 목소리입니다만 경영계 쪽에서도 또 불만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죠. 뭐 경영자의 책임만 강화했다, 뭐 이런 또 불만의 목소리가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제, 예, 그 사람들이 늘 그렇죠. 뭐 전 세계적으로 유례가 없는 처벌 규정이다. 이렇게 이제 찬담을 표정, 펴왔고요.
음흠.
그다음에 전국경제인연합회와 한국경영자총협회는 즉각 입장문을 내고 중대재해가 발생하는 원인과 예방 방안에 대한 충분한 숙고 없이 이제 전적으로 기업과 경영진에게만 책임과 처벌을 지우고 있어서 기업 경영에 막대한 부담을 준다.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어, 부작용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해달라. 이렇게 이제 주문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글쎄 전 세계적으로 유례가 없는 처벌 규정이다 이런 주장인데 어, 제가 알기로는 뭐 영국이나 이런 저 어, 유럽의 국가들은 더 강한 처벌을 지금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예, 그 대표적으로 이제 영국 사례가 있는데 영국은 법인 과실치사법이라는 게 있어서 그 페리호 이제 전복 사고 또 철도 충돌 사고 이런 걸로 많은 시민이 이제 숨지면서 사망이 발, 사망이 발생한 사고에 대해서는 법인에게 이제 살인죄에 준하는 죄를 묻는다는 취지로 제정이 됐는데요.
예, 예.
그 경영계를 비롯한 일부 언론에서는 영국의 과실, 그러니까 기업 과실치사법이 이천칠 년에 제정됐긴 했지만 처벌된 사례가 별로 없어서 아, 이게 뭐 유명무실하다 그러는데 사고가 안 난 거죠, 사실은.
음흠. <laughs> 그렇죠.
<laughs> 그리고 예, 그죠?
본인들도 사고를 안 내면, 사고가 안 나면 처벌받을 일이 없는 것 아닙니까? 예.
맞습니다. 예.
<laughs> 예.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이제 천구백칠십사 년에 그 이제 영국에서 거기 보건안전법이 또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게 두 법률로 영국에서는 거의 뭐 무제한 그 벌금을 낼 수 있는 구조로 돼 있어서 오히려 이제 사업하는 사람들이 겁을 내고, 어, 극도로 조심을 하다 보니까 오히려 사고가 안 나서 이 법이 그냥 사문화되는 그런 아주 좋은 거죠.
음흠.
법이라는 게 안 쓰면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요. 예. 이게 뭐 처벌하려고 만든 것이 아니라 한 해 이천여 명의 노동자가 산업 현장에서 목숨을 잃기 때문에 어, 그런 목숨을 좀 지키기 위한 예방 차원에서 이 법을 만든 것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예. 하지만 이제 노동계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상당히 지금 격하게 어, 반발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워낙 그 예외 조항도 많이 있고 그리고 또 처벌 수위가 낮아서 이게 실효성이 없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 거잖아요.
네. 그게 이제 그 핵심 그, 그 제외 조항들 보면 이제 중대 산업재해 처벌 대상에서 공무원이 빠졌고요. 초안에 있었는데, 그리고 학교도 제외가 됐고요.
예. 음.
그 사업장이라고 하더라도 오 인 미만 규모는 처벌을 피해갔고, 또 다섯 명 이상 오십 인 미만 사업장에서는 법 적용이 이번에 법을 개정을 했어도 삼 년 유예 기간을 뒀고요. 그러니까 삼 년 동안은 적용이 안 되는 거죠.
예.
그 노동자가 아닌 일반 시민 피해, 즉 중대시민 재해를 야기할 수 있는 점포의 경우 열 명 미만이거나 이제 연 매출이 십억 원 이하, 그리고 이제 점포 규모가 삼백 평 미만이면은 그 자영업자가 법 적용 대상에서 예외가 됩니다.
예.
그러니까 이렇게 제외 조항이 들어간 것을 정의당과 이제 노동계에서 이제 강력하게 반발을 하고 있는 거죠.
예. 그 오 인 미만 같은 경우에는 오 인 이상인 사업장들은 이제 오 인 미만으로 쪼개기가 뭐 만연할 것이다. 이런 또 목소리가 나오고 있고요.
예. 그러니까 뭐 민교협을 비롯한 대학 교수 단체에서도 사고를 낸 사업장 경영자에 대한 처벌 강화해야 된다고 계속 주장을 했었는데 초안보다 이제 많이 후퇴하니까 이제 실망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예.
그리고 지난해 십이월 십일일부터 중대재해법 통과를 촉구하면서 노동계에서 단식 농성을 해왔거든요. 특히 그, 그 김용균 씨 어머니 김미숙 씨는 아주 이번 법 통과된 걸 보고 울분을 토했다고 합니다.
예.
특히 이제 노동계에서 종업원 수와 상관없이 재해가 발생했을 경우에 경영자를 처벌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한 게 이제 무산된 거고요. 이천십구 년 산재 사고 열 명 중에 여덟 명이 오십 인 미만 사업장에서 일어난 사고라고 하고요.
예.
그러니까 대다수 중대재해가 발생하는 작은 사업장의 현실을 무시한 법 제정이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하면서 이런 예외조항을 만들면 사업자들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꼼수로 이제 사업장 인원을 쪼개서 여러 개 법인을 세워가지고 가짜 회사를 자꾸 만드는 거죠.
음. 예.
이런 그 탈법이 발생하기 때문에 단 한 명이라도 어, 남을 일을 시키면 거기서 사고가 났을 때 그 경영자가 책임을 지는 그게 사실은 맞는 거라고 저도 생각을 하거든요.
예. 이번 법안이 여야가 합의를 통해서 저 통과시킨 법안이잖아요.
네.
예. 어쨌든 이제 다수당인 민주당이 이 노동계의 목소리를 외면한 것이 아니냐라는 측면에서 어, 민주당에 대한 책임론이 많이 지금 부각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뭐 국민의힘이야 뭐 재벌들을 대변하니까 당연하다고 그러는데 민주당이 이렇게 나온 거는 상당히 이제 실망스러운 거죠. 그래서 뭐 자기네들 나름대로는 노동 삼 법에 이어서 이번에도 노동자들보다 재계 요구를 많이 반영했다.
예.
저희들이 보기에는 이제 그렇게 느낄 수밖에 없고요.
음.
하청 받은 오 인 미만 사업장에서 중대재해가 발생하더라도 이제 원청업체가 법 적용 대상일 경우에는 원청업체의 경영 책임자가 처벌을 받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어, 그 구제를 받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주장을 하고 있는데 이건 너무 설득력이 약하죠.
예. 이미 이제 법이 통과가 됐습니다만, 어, 이렇게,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 어, 노동계 또 정의당 쪽에서는 상당히 부족하다. 그래서 벌써 보완입법을 지금 고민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네.
심지어는 오늘은 뭐 그 주호영 그 저기 중 국민의힘 대표조차도 아, 워낙 민심이 이제 들끓으니까 뭐 보완법을 만들겠다라고 오늘 선언을 했더라고요.
예. 음흠.
그래서 근데 이제 어쨌든 재계도 불만이 있는 게 기업 부담을 완화하는 방향으로 보완 입법을 만들어 달라 이렇게 요청을 하고 있고, 또 반대로 또 노동계는 처벌 대상 및 수위를 높여야 한다 이렇게 목소리를 내고 있는 상황이라서 양쪽의 목소리가 지금 둘 다 만족하지 않은 그런 이상한 법안이 생긴 거고요.
예. 예. 예.
그 어쨌든 이번 중대재해처벌법은 이천 년대 초반 이제 노동계가 주창하기 시작한 지 거의 이십 년 만에 이제 국회에서 입법으로 열매를 맺은 것이라고 하는 점에서는 이제 나름 의미가 있긴 하지만은 국회 논의 과정에서 기업과 정부 입김이 너무 강하게 반영됐다라는 평가를 면하기는 어려울 겁니다.
예. 음흠.
그리고 어, 민주당에서는 약자인 노동자의 처지를 더 반영해야 되는데 어떻게 이렇게 재계 얘기를 자꾸 듣는가.
예.
저번에 노동 삼 법에서도 그런 유사한 아, 우리가 그 분석을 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그리고 어제 또 그 염려하던 바가 바로 그 광주에서 오 인 미만 사업장에서 오십일 세 여성 노동자가 그 플라스틱 파쇄기에 끼어서 사망하는 사고가 발생을 했는데요.
아하. 예.
이런 경우에 이제 이 법이 생겼어도 구제를 못 받는 거죠.
그렇죠. 예.
예, 그 이 인 일 조로 근무해야 되는데 혼자서 근무하다가 아무도 모른 채 죽어갔거든요.
예.
그러니까 문제는 소규모 영세 사업장일수록 원칙은 아, 지켜지지 않고 인간의 목숨이 더욱 가볍게 취급받는다는 거예요. 이게 큰 문제고요.
예.
그리고 지난 이천십구 년 산재 사고로 숨진 노동자가 팔백오십오 명인데 그중에서 삼십오 퍼센트가 오 인 미만 사업장에서 일어났다고 합니다.
음흠.
그리고 사망자의 칠십칠, 칠십칠 퍼센트가 오십 인 미만 중소업체에서 나왔고요.
예.
이런 중소 및 영세 사업장에서 생명 존중을 명확하고 그 의식적으로 환기하지 못하면 사람은 또 지금처럼 아무도 모르는 사이에 또 처참하게 죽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하루빨리 종업원 수와 상관없이 모든 사업장에 이 중대재해처벌법이 적용되도록 개정이 돼야 한다, 돼야 할 겁니다.
예. 예. 송진희님께서 아주 날카로운 지적을 해주시는 문자를 보내주셨는데요. 오 인 미만 사업장에 적용하면 도산 우려가 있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바꿔 말하면 중소기업 도산을 막기 위해서 사람들이 처참하게 죽어나가도 괜찮은 건 절대 아니잖아요. 사람이 아니라 죽으면, 어, 바꿔 끼워도 되는 부품의 일부로만 느껴집니다. 중소기업 운영하시는 분들 인건비, 제작비 아껴서 부자 될 생각했, 생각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아주 뼈 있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예, 아주 정확하게 인식을 하고 계신 분이네요.
예.
글쎄요. 어쨌든 뭐 노동계와 또, 어, 많은 이제, 어, 정의당 쪽, 그리고 진보 쪽 인사들은 이번 법안의 미흡한 부분을 지적을 하고 있으니까요. 좀 보완이 될 수 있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으로, 어, 향후 이 논의 과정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교수님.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네.
자, 바른경제 중대재해처벌법 개정안과 관련해서 한남대 글로벌 아이티 경영학과 강신철 교수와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